아, 저 소리 너무 좋아. 오, 자유자재네. 이거 쓰다가 안 쓰다가.
뭐 이런 거.
한 번 더 해주면 안 돼?
잠시만요.
실수하는 거 보고 싶긴 한데.
아니. 발가락 한 번.
오. 아, 근데 그 한 부분 방금 살짝 나간 거는 근데 약간 인간적이긴 해서 좋다.
아니, 일부러 라이브 인증.
그지? 그지?
네.
어, 나 그런 게 너무 좋아.
약간 보컬의 음이탈 느낌인가?
그지? 그리고 to heaven.
아, 이런 거 어, to heaven. 오, show me what you got. 오,
이거 안 돼. 빨리, 빨리, 슬라이드, 슬라이드, 슬라이드. 아니, 뭐해. 아, 하지 마.
형 이거 써요? 슬라이드 바?
어, 쓰지.
형 녹음할 때도 이거 썼어요?
지금,
아, 진짜 이거네. 아, 이게 슬라이드 바였구나.
소리지. 어, 침 나오네.